됐지?
하나 가지고 되겠어?
어.
잘 됐네.
충분하지. 두 명 자는. 그걸 왜 깔아?
어? 예쁘다.
아, 진짜.
확실히 높이가 하드기어보다 낮긴 낮다.
훨씬 낫지.
그지? 하드기어가 워낙 높긴 높구나.
3.5m라니까.
아, 맞네.
이거 2.8m.
맛있다.
안녕하세요. 민턴버미 Life입니다. 지금 텐트는 네이처하이크 브라이튼 12.3 모델입니다. 일반 티피 텐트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하단부가 거기 벨 텐트처럼 약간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 있는 이런 양상입니다. 그래서 공간감도 좋고 저는 둘이서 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집 피칭입니다. 우리 처음에 요거 말고 다른 걸 썼었는데 이제 4인 가족 갈 때는 그 하드기어 티피 500을 썼습니다. 그거는 높이도 3m 50, 그리고 공간도 직경 5m 정도 되는데 네이처하이크 브라이튼 12.3 이 모델은 높이가 280, 그러니까 2m 80cm죠. 그리고 직경이 414, 4m 14cm. 그렇게 해서 두 명 사용하기에는 지금 네이처하이크의 브라이튼 12.3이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화목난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거는 뭐 동계에도 좋고 일반 화목난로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도 충분히 사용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공급을 계속 해주면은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게 오랫동안 탑니다. 이 위에 그 펠렛 통이 있는데 그 위에 통을 올리면은 5시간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펠렛통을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가득 채우면 나중에 자기 전에 가득 채울 건데, 채우면 5시간 정도 이렇게 갑니다. 지금은 조금 있다가 고기 구워 먹어야 돼서 일단 이걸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작이 마른 장작이 아니어서 이게 오늘 좀 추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설탕 들게 들어간 건 아니지?
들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한번 먹어봐봐. 맛있다.
춥네 많이.
이거를 이 샐러드를 올려서 먹어도 맛있다, 이거.
그냥 먹는 게 난 좋더라.
빵 더 있다. 오늘은 좀 더 사왔다. 저번에 빵이 좀 모자라는 듯 해서. 잘 데워졌어?
응. 자, 우리의 캠핑 마치겠습니다.